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사랑하는 사람 옆에서 믿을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300일을 함께한 연인과의 제주도 여행 그 마지막 밤, 시속 114km로 질주하던 오픈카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 안전벨트도 매지 않은 여자친구를 태우고 돌담을 향해 돌진한 남자. 이것은 단순한 교통사고였을까요? 아니면 계획된 살인이었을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2019년 11월 10일 새벽 1시 제주도 서북쪽 해변 근처의 한적한 마을길에서 엄청난 굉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인근 주민들이 놀라 뛰어나왔을 때 그들이 목격한 광경은 아수라장 그 자체였습니다. 오픈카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박살이 나 있었고, 돌담을 들이받으며 계속 돌진한 탓에 현무암 덩어리들이 사방으로 흩어져 있었습니다. 차량 잔해 사이로 보이는 5m 간격의 파편들, 그 참혹한 현장의 중심에는 두 명의 연인이 있었습니다. 28살 은혜 씨와 그녀의 남자친구 최 씨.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픈카를 직접 운전했던 최 씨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과 대화를 나눌 정도로 멀쩡했다는 것입니다. 반면 조수석에 탔던 은혜 씨는 현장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은혜 씨는 오픈카에서 튕겨져 나와 아스팔트 위에 추락했습니다. 심각한 골절상과 함께 뇌의 주요 부위가 손상됐고 무려 4번의 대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2년여의 시간이 흐른 뒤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은혜 씨의 언니 수 씨는 동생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녀가 동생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발견한 것은 사고 당일의 녹음 파일이었습니다. 녹음 파일 속에서 남자친구 최 씨는 은혜 씨에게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300일 기념 여행에서 헤어지자고 말한 것입니다. 은혜 씨는 이별을 원하지 않았고 감정이 격해진 상태였습니다. 그로부터 1시간 뒤 두 사람은 함께 오픈카에 타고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녹음 파일보다 먼저 촬영된 동영상이었습니다. 동영상 속에서 최 씨는 은혜 씨에게 이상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좌회전이 아니냐고 왜 웃냐고 물으며 의미심장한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사고 현장도 좌측으로 꺾어지는 구간이었습니다. 언니 수 씨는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확신했습니다. 사고 당시 경찰이 작성한 실황조사서에는 차량이 좌측으로 급하게 내리막 도로를 진행하다가 오른쪽 인도 연석을 1차로 충격한 후 돌담과 경운기를 차례로 충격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고 현장은 급커브 길도 아니었고 날씨도 맑았으며 미끄러질 만한 요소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사고가 발생한 걸까요? 언니 수 씨를 더욱 혼란스럽게 한 것은 사고 직후 남자친구 최 씨의 수상한 행동들이었습니다.
평소 알고 있던 은혜 씨 집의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었던 것입니다. CCTV를 확인해 본 가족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최 씨가 은혜 씨의 집에 두 차례나 들어갔다 나오는 장면이 녹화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족들은 최 씨가 증거를 인멸하려 한 것이 아니냐고 의심했습니다. 이로 인해 최 씨는 주거침입죄로 벌금 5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고 당일 은혜 씨의 친구가 최 씨에게 연락했을 때 최 씨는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자신이 은혜를 살릴 거라고 은혜와 결혼 약속을 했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친구에게 사실혼 관계 증인이 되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친구는 이 말에 경악했습니다. 은혜 씨로부터 결혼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최 씨가 은혜 씨 집의 보증금 8천만 원에 관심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만약 사실혼 관계가 인정되면 재산상의 이득을 볼 수 있고 가족 관계로 인정받으면 형량이 달라질 수 있다는 계산을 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렌터카 사고 처리 담당자는 중요한 증언을 했습니다. 사고 당시 조수석의 안전벨트는 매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고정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어백이 터진 후에는 안전벨트가 주행 시 상태로 고정되기 때문에 조수석의 안전벨트가 풀린 채로 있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입니다. 현장에 가장 먼저 출동했던 경찰관의 증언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 씨는 술 냄새가 났지만 발음이 정확했고 태도가 침착했습니다. 경찰이 음주 여부를 물었을 때 최 씨는 이를 인정했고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18%로 측정됐습니다. 경찰은 이 사고를 음주운전에 의한 단순 과실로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블랙박스 영상에서 비명 소리 같은 것이 있었는지 묻는 질문에 경찰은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결국 최 씨는 음주운전과 위험운전치상 혐의로 송치됐지만 오픈카 파손 비용을 지불하지 않아 렌터카 계약자였던 은혜 씨 가족은 손해 절반을 물어내라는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가족들이 최 씨에 대한 고발장을 검찰에 접수하고 수십 명의 친구들이 진정서를 제출했지만 수사는 별다른 진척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식물인간 상태로 투병 중이던 은혜 씨가 사망한 뒤 상황이 반전됐습니다. 검찰은 최 씨를 살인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최 씨는 변호인단을 통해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를 고의로 살해할 이유가 없다며 혐의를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법정에서는 교통사고 분석기관 담당자들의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전문가들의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경찰청과 도로교통공단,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모두 감정서를 제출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국과수는 고의성이 있다는 쪽으로 증언했지만 다른 기관들은 판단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블랙박스 영상을 분석한 결과 사고 차량은 돌담을 향해 곧장 직진했습니다. 그런데 운전자 최 씨는 심각한 사고 상황에 비해 무척 차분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왜 최 씨는 돌담을 피하지 않고 직진한 걸까요? 최 씨의 변호인은 어두운 밤이라 돌담을 미처 발견하지 못해 사고가 났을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인이 제시한 근거는 EDR 데이터였습니다. EDR은 차량에 장착된 사고기록 장치로 충돌 직전 5초 동안의 차량 움직임을 기록합니다. 사고 차량의 EDR에는 충돌 직전 브레이크가 ON으로 기록되고 충돌 순간 핸들이 225.8도까지 돌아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변호인은 이것이 최 씨가 사고를 피하려 했다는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다른 해석을 내놨습니다. EDR 데이터만으로는 운전자가 직접 조작한 것인지 외부 충격의 반동으로 자동 기록된 것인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통사고 전문가 이호근 교수는 현장 검증에 나섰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오픈카의 앞 유리였습니다. 격렬한 충돌에도 불구하고 앞 유리가 깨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은혜 씨는 차량 앞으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왼쪽 도로 한복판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오픈카가 연석에 충돌하는 순간 심하게 회전했다는 뜻입니다. EDR 데이터에 기록된 5초 동안의 차량 속도 변화를 계산하면 충돌 직전 차량의 궤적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재현한 결과 충돌 5초 전 연석으로부터 146m 거리에서 시속 86km로 달려오던 오픈카는 충돌 3초 전 엑셀러레이터를 91.7% 밟아 시속 114km로 급가속했습니다. 핸들이 좌측으로 미세하게 돌아가기 시작한 것은 충돌 1.5초 전, 충돌 0.1초 전에는 185도까지 기울어졌습니다. 그 후 연석과의 충돌로 격렬한 회전과 동시에 돌담을 치고 전복되며 은혜 씨를 그대로 밖으로 이탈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최 씨가 정말 핸들을 왼쪽으로 185도 돌렸다면 왜 도로 구간을 빠져나가지 못하고 돌담에 충돌한 걸까요? 전문가들은 직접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사고 차량과 같은 2019년형 포드 머스탱으로 시속 114km로 달리면서 핸들을 몇 도까지 돌릴 수 있는지 확인한 것입니다. 실험 결과 운전자가 직접 핸들을 225.8도까지 돌리는 것이 불가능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박성지 교수는 바닥에 생긴 skid mark를 분석하며 시속 114km의 과속 상황에서는 운전자가 핸들을 아무리 많이 돌려도 차가 제대로 방향을 틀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속 114km라는 속도는 충돌 3초 전 엑셀러레이터를 91.7% 밟아 급가속한 결과였습니다. EDR에 기록된 브레이크 작동 원인도 확인해야 했습니다. 실험 차량의 실시간 EDR 데이터를 확인한 결과 긴급 제동 장치가 작동되는 경우에는 브레이크가 off로 표시됩니다. 사고 차량의 경우 브레이크가 ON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운전자가 직접 브레이크를 밟았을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입니다. 문제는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은 것이 충돌 불과 0.5초 전이라는 점입니다. 이 시점에서는 차를 감속시킬 수 없습니다. 결국 사고 차량의 분석 결과는 브레이크와 핸들이 아니라 시속 114km라는 속도를 은혜 씨 죽음의 결정적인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범죄 심리학자들은 300일 동안 두 사람 사이에 오간 대화 내용을 분석했습니다. 그들은 마지막 19초 상황이 치밀하게 계획된 살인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순간적인 우발 범죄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최 씨가 의도적으로 오픈카를 준비해서 은혜 씨를 살해하겠다고 생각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 순간 뚜껑도 없는 오픈카에 안전벨트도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엑셀을 밟아 급가속했다면 충분히 미필적 고의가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동승자의 위험을 충분히 예견하고도 위험한 질주를 했다면 그 또한 살인의 고의가 있었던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검찰이 최 씨를 살인죄로 기소한 가장 중요한 근거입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고 당시 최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18%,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취한 상태였다는 점입니다. 음주 상태에서 운전이 곤란한 상황을 야기하고 사고를 냈기 때문에 적어도 위험운전 치사상에는 당연히 해당됩니다. 2018년 음주운전 사망사고로 숨진 윤창호 씨 사건을 계기로 음주운전 사망사고 가해자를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로 처벌하도록 한 윤창호법이 시행된 지 벌써 2년째입니다. 최 씨는 음주로 인해 사고 순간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나지 않는다고 해서 은혜 씨를 죽음으로 몰고 간 그 사고가 실수로 덮어질 수 있을까요? 그날 밤 은혜 씨를 참담한 죽음으로 몰고 간 그의 질주는 EDR 데이터에 뚜렷이 남아 있습니다. 300일을 함께한 연인과의 마지막 밤, 시속 114km의 질주 속에서 벌어진 비극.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음주 교통사고였을까요? 아니면 계획적 혹은 충동적 살인이었을까요?